꽃축제 미인이다. 저기 우리 예쁜 이모랑 사진 찍을까?
아니.
<laughs> 아, 그건 아빠만 관심 있는 일이야? <laughs>
어디? 없는디?
저기 예쁜 이모 있는데.
어디?
치앙마이 꽃축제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부터 타페게이트랑 농부악 공원 사이를 있는 그 성곽 쪽으로 해서 퍼레이드가 열리는데요. 지금 퍼레이드를 보러 가고 있고, 보통 2월 첫째 주 혹은 둘째 주 주말에 한 3일 정도 꽃축제가 열리고요. 1년 중에 가장 화려한 꽃들을 볼 수 있는 축제입니다. 지금은 치앙마이에서 꽃이 가장 만발할 시기예요. 그래서 매년 2월 초에 이렇게 꽃축제, 이거 보세요. 이런 것들이 뭐 도시 곳곳에 꽃들이 많고요. 오, 음악이 지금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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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손에 저기 봐봐. 서 계신 남자 두 분이 남자 형인데 여장을 하고 있죠. 아마 그 까터이라고 불리는 여장 남자, 약간 성전환을 희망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신 것 같고.
อันเป็นเอกลักษณ์ของอำเภอหางดง ผ่านการสร้างสรรค์เพราะสุขชาติ
독특한 건 퍼레이드 길을 구분해 놓지 않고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게 좀 독특하네요.
Floral Parade Float cooperated with the Department of Local Administration Tiger for the which walks from Hang Dong Luang Temple.
이거 봐, 이게 다 꽃이야. 이게 다 꽃으로 만든 거야. 만져봐봐. 와, 되게 화려하다.
In addition, the local products
사네카. 하하하. 손 흔들어 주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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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여기는 소수민족들, 태국 북부에 있는 소수민족들의 전통의상 중에 하나. 여기도 다 전통의상들. 와, 소리가 엄청 크네요.
องค์พระบรมธาตุเจ้าศรีจอมทอง ที่ พญานาค และ พญา ราชสีห์อยู่หาง
이런 꽃차가 수십 대가 지나가고 있어요. 잠시 행렬을 좀 따라가 보겠습니다.
อำเภอจอมทอง
이 차량들이 다 농부악 공원으로 집결을 해서 오늘 6시에는 전통 공연이 있고요. 내일까지 축제가 이어집니다. 이게 전혀 통제를 안 하네요. 같이 걸어도 되는 퍼레이드예요. 참여할 수 있고. 오, 이 꽃 파는 데도 있네. 멋있다. 저 호숫가에다가 호숫가를 배경으로 꽃 시장이 열렸네. 그럼 들어가 볼까 우리? 고개 숙이고 이렇게 들어. 와, 꽃이 진짜 예뻐요. 응, 선우가 앞장서 가봐. 여기는 다 현지인들이 그늘에서 꽃축제를 얼발치서 감상하고 계시고, 하나도 겹치는 게 없이 굉장히 다양한 꽃들이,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너무 예쁘다. 화면에 담을 수가 없네. 조지아 오키프라는 꽃과 사막의 화가라고 불리는 화가는 평생 두 가지 주제만 했는데 주로 꽃을 많이 그렸죠. 그것도 꽃을 엄청나게 크게 그린 걸로 유명합니다. 왜 그렇게 크게 그렸냐 사람들이 물어보니까 조지아 오키프가 말년에 그렇게 대답했다 그러죠. 아무도 꽃을 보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진정으로 꽃을 자세히 바라보려는 사람이 없어서 자기는 그렇게 꽃을 그린다고. 예, 꽃은 오래 보아야지 사랑스럽고. 선우야, 이게 다 꽃이다. 이거 만져봐. 아, 그것도 귀엽다, 그지? 이런 것도. 진짜 꽃일걸, 얘는? 얘는 진짜 꽃이잖아, 봐봐. 그치? 얘도 다 진짜 꽃이야. 와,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얘는 가짜 꽃이야.
어느 게? 얘는 가짜 꽃이다, 그치? 얘는 진짜 꽃이야, 이거 봐. 이 꽃이 먹어도 된다, 선우야? 자, 농부악 핫 공원입니다. 여기가 원래 꽃축제도 하지만 여기가 유명한 것은 공원 안에서 무료 요가 강의, 무료 요가 클래스가 열려요. 페이스북에 Yoga in the Park인가? 거기를 팔로우하면 그 재능 기부를 하는 선생님들이 내가 언제 클래스를 한다 와라 그러면 공원에서 되게 값싸게 돗자리를 빌릴 수 있고요. 돗자리를 깔고 그 클래스에 그냥 무료로 참석하셔서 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 막 코스모스 봐. 이건 수국이네, 수국. 이쁘다, 수국도. 이거 무슨 꽃이길래 이렇게 색깔이. 아, 이 공원 이쁘네요. 저도 그동안 문이 닫혀 있어서 못 왔었는데 너무 아름답다.
이야, 이거 보세요.
네, 물고기다.
물고기 있어? 물고기 많다야. 태국은 어딜 가나 물고기가 많아. 이거 사루비야. 근데 이거 꿀 먹을래? 사루비야. 꿀 드셔보세요. 아, 얘 그루트다, 그루트.
아, 맞아.
I am Groot. 그루트 머리에 꽃이 폈어. <laughs> 귀엽다.
나 얘 아는 것 같.
예, 할아버지도 이렇게 사진 찍은 거 같이 보시네요. 아, 뭐 색깔, 와. 분수 봐, 선우야. 꽃축제 미인이다, 저기. 우리 예쁜 이모랑 사진 찍을까?
아니?
<laughs> 아, 그건 아빠만 관심 있는 일이야?
어디? 없는지?
저기 예쁜 이모 있는데.
어디?
<laughs> 저기 예쁜 이모 있잖아, 여기.
아니, 아니.
가자.
분수에서 수영하고 싶어요.
여기 수영하고 싶어? 카페도 있고. 이런 축제에서 장이 분명히 먹거리 장이 서 있을 텐데. 좀 역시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이런 축제에는 먹거리 시장이 빠지질 않죠. 어우, 맛있는 냄새. 어우, 맛있겠다. 팟타이인가? 자, 저녁이 돼서 농부악 핫공원을 다시 찾았습니다. 오늘 저녁에, 오늘 내일 공연을 한다고 해서. <laughs> 저디. 아, 귀여워. <laughs> 뭐. 와! 오! 더 많아졌어.
น้องฮืออายเพียงเท่านั้น ฮักที่มีจะคงไว้ชั่วกาลตลอดไป จนนิรันดร์ ขอฮือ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요. 안녕.